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스위프트 Tip of the Day, 스위프트 기초문법 Day 36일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존성 주입이라고 제가 이렇게 하긴 했는데 이걸 한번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면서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엔 이제 프로토콜 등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프로토콜은 뭐죠? 그렇죠. 프로토콜은 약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속. 그래서 프로토콜로 제가 만약에 이제 talking이라는 프로토콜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ing talking이라고 했으니까 뭐 말과 관련된 것들을 강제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뭔가를 강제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프로토콜은 약속이고 뭔가를 강제를 하는 겁니다. 뭔가를 강제. 너가 이거 한다고 했잖아. 그러면 너가 그걸 지켜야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제 여기서는 say hi라고 한 거죠. 그래서 이 talking이라는 프로토콜은 say hi라는 함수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제 적용이 된 의존성 주입은 어떤 거냐면 이 talking이라고 하는 프로토콜이 결국에는 say hi라는 걸 가지고 있고 이 say hi라는 method를 우리가 호출할 때 다 다르게 반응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지금 보시면 best talk는 뭐 오늘도 빡코딩인가요 하고 뭐 old friend는 어이 올만이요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한번 우리 제가 일단은 짜볼게요. 뭐 best friend talk라고 할까요? Best talk라고 해볼게요. Best talk라고 해서 이 best talk라는 클래스가 이 talking이라는 프로토콜을 준수를 하는 거죠. Implement, 즉 준수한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야, 너가 이거 쓴다고 했잖아. 강제를 해야지. Say hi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best talk만의 뭔가 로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뭐 best talk니까 허허 잘 지냈어 이렇게 해볼게요. 잘 지냈어 이렇게 하고 그럼 best talk 말고 old talk도 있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old talk. 그럼 요거는 제가 이름을 저 내용이 좀 다른 거죠. Say hi에 대한 내용이 다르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어이 올만이요 이렇게 해볼게요. 어이 올만이요. 자, 그러니까 뭐냐면 이 talking이라는 거는 같은 건데요. Talking이라는 거는 같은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결국에는 best talk도 talking이고 old talk도 talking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어떤 거를 하냐에 따라서 그 원하는 값이 다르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됐을 때 이제 함수를 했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 함수 말고도 뭐 변수를 할 수도 있거든요. 뭐 제가 여기서 제가 saying이라고 한번 볼게요. saying. 그래서 이거의 자료형이 string이고 가져올 수도 있고 그 값을 설정할 수도 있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어때요? 얘네들도 값을 설정하라고 돼 있죠? 그러면서 제가 best talk에 대한 saying은 제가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saying은 뭐 best talk입니다. 뭐 best talk. 그리고 이 old talk에 대한 saying은 제가 old talk 이렇게 가져온다라고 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뭐가 되냐면 이제 talking인데 best talk가 있고 old talk가 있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상태에서 지금 보면은 친구 클래스라는 거 우리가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뭐냐면 뭔가 이제 friend라는 클래스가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Friend. 그래서 얘가 뭘 가지고 있냐면 얘가 이 talk provider라고 한번 이름 지어볼게요. Provider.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의존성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자체가 dependency라고 보면 되고 얘가 지금 자료 형태가 best talk도 아니고 old talk도 아니고 talking이라고 하는 겁니다. Talking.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talk provider의 자료형이 talking이기 때문에 우리가 old talk를 생성해서 넣어줘도 되고요. 그리고 best talk를 생성해서 넣어줘도 되는 거예요. 좀 감이 오실까요? 이걸 일단 제가 optional로 일단 이렇게 할게요. Optional로 하고 그러면 제가 일단은 생성을, 그쵸? 일단은 생성자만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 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고 그런 다음에 이 friend라는 애가 이제 say hi라는 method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뭐 function say hi. 이때 호출되는 녀석이 이제 talk provider 주입이 된, 외부에서 주입이 된 거죠. 주입이 된 talk provider의 say hi를 호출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제가 변수를 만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my best friend라고 하나 만들어 볼게요. Friend는 이제 friend라고 생성을 하면 되죠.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딱히 뭐 talk provider를 넣어주는 게 좋겠네요. 그러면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제 매개 변수로 provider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provider라고 해서 talking을 넣어주고 underscore 하면은 이제 생성할 호출할 때 이거 안 넣어줘도 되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talk provider가 매개 변수로 들어온 talk provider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optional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해서 넣어줄 수가 있다 이 말이죠. 그런 다음에 뭐 그러면은 이제 talk provider를 생성하는 거예요. 뭐 어떻게? best talk라고 이렇게 넣어보는 거죠. 왜냐면 이게 왜 되죠? 그래서 best talk는 talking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talk provider는 talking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my best friend에 그러면은 say hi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이 friend 입장에서는 say hi가 되면은 talk provider에서 있는 say hi를 호출을 하겠죠. 그러면은 best talk에서 설정이 되어 있던, 그쵸, 로직 처리가 되어 있던 say hi가 호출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돌려볼게요. 자, 어때요? 어허, 잘 지냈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my best friend에 또 뭐가 있어요? 이거에 뭐가 있었죠? saying이 있었죠? saying도 한번 해볼까요? 이제 saying도 만약에 가져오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saying이라고 해서 string 해가지고 optional로 해서 이제 이거를 값을 가지고 올 때 talk provider가 가지고 있는 saying을 반환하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뭐 optional도 빼도 되겠네요. 이렇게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my friend의 saying은요, 이렇게 해서 돌리시면 그 best talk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friend라는 클래스는 동일한데 우리가 뭔가를 넣어준 거죠. 그 알맹이를 넣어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제가 여기다가 old talk라고 해볼게요. 자, 그리고 my old friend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꾸고 다시 돌려볼게요. 자, 어때요? 어, 여, 어이 올마니어가 나오고 old talk가 찍히게 되죠. 네, 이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존성 주입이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다. 요거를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여기에서 나오는 내용도 같은 내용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뭐 중간에 뭐 이 talking 자체를 바꾸실 수도 있겠죠. 제가 뭐 이렇게 해볼까요? Talking 자체를 바꾸실 수도 있고 보통 이렇게 짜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talking이라는 프로토콜을 준수를 한다, 준수를 한다, implement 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 talking implementation이라고 이렇게 줄여서 쓰기도 하고요. Impl이라고 하시기도 하고 implementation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하기도 해요. 그러면은 뭐 이런 식으로 talk 뭐 이렇게 해볼까요? 호롤롤로 이렇게 이렇게도 보통 이름을 지으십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이 이제 코딩을 하시다가 implement가 보이시거나 그러면 이런 식으로 프로토콜을 준수를 해가지고, 그쵸, implement를 해서 이제 의존성 주입을 따로 하는 경우에 보통 이렇게 사용이 될 거다라고 예측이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생성자, friend의 생성자로 talk provider를 넣었는데 이거 말고 그냥 뭔가 중간에 생성자를 바꿔줄 수도 있겠죠. 뭐 init이 아니라 이 provider를 바꾸고 싶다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function set 뭐 set talk provider라고 볼까요? 그러면은 뭐 provider 해가지고 이렇게 넣을 수도 있겠죠. Talking을 넣으면 뭐 어떻게 하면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talk provider를 지금 우리가 val로 해놔가지고 변경할 수가 있죠. 새로 들어온 거로. 뭐 new provider라고 할까요? 네, 이렇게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죠. 지금 my old friend는 지금 old talk로 세팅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set talk provider로 새로운 provider를 넣는 거죠. 그럼 아까 우리가 만든 그 뭐였죠? Talking implementation이라고 새로 만든 거 있잖아요. 이렇게 만들고 나서 이 say hi랑 saying을 하게 되면은 달라졌을 거예요. 그쵸? 여기까지는 이제 어이 올마니어가 됐는데 지금 호롤롤로가 찍히고 우리가 방금 만든 요게 이렇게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의존성 주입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사실 더 있긴 해요. 그런데 일단 기본적인 컨셉은 이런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스위프트 Tip of the Day, Day 36일차 의존성 주입에 대해서 한번 진행을 해 보았고요. 그리고 이제 37일차 다음 시간에는 이제 getter setter에 대해서 배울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강좌로 넘어가기 전에 먼저 조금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 getter setter에 대해서 먼저 한번 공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들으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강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강좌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